도함수를 활용해서 뭔가를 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얘기하면 도함수는 원래 함수의 증가 감소를 결정하는 녀석, 그래서 부호가 중요하다 그랬고, 그 증가 감소와 극대극소, 지금까지 했던 거 극대극소를 파악을 해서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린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하는 거였고요. 그 최종 목적지가 방정식, 부등식 푸는 데 있다 그랬어, 그지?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뭐 최대 최소 찾는 것까지 했는데 결국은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느냐를 보려고 했던 거고, 자, 오늘 그 목적지인 방정식 풀이, 부등식 풀이 한번 적용해 봅시다. 일단 어떤 내용이 있는지 잠깐만 체크를 할게. 여기 설명하기 전에 우리가 이미 알고 있던 내용에 대해서 정리를 잠깐 합시다. 여기 요거는 메모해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방정식이 있어요. x제곱 빼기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영. 자, 요런 방정식이 있으면 우리가 인수분해 해가지고 해를 찾잖아요. 방정식의 최종 뭐 꼴은 해를 찾는 거니까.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해서 는 영을 만족하는 x값은 일 아니면 이 이렇게 되더라 라고 했는데, 요거를요, 이거 고일 버전이거든. 이거를 우리는 그래프로 해석할 수도 있겠다. 무슨 뜻이냐? 살짝 고쳐가지고요. 즉 여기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좌변에 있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을 이항을 해보는 거야. 그러면 x제곱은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거든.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좌변에 있는 함수 요거 함수로 보자. 즉 y는 x제곱, 요거를 에프엑스라고 칭해 볼게요. 그 다음에 우변에 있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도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즉 요거를 지엑스라고 칭해 볼게요. 그러면 의미가 어떻게 되냐면 좌변에 있는 이 차 함수 에프엑스와 우변에 있는 일 차 함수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같아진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지. 그렇다면 여기에 같다라는 표현은 앞으로 두 함수가 같다는 게 뭡니까? 좌표 평면상에서 그래프를 그렸을 때 만난다는 의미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교점으로 해석을 한다. 아, 그래서 단순히 이 차 방정식으로만 해석할 게 아니라 이게 두 함수의 교점으로도 해석이 가능하겠다. 그러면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 우리 해를 찾아놨으니까 그래프를 한번 그려서 본다고 생각했을 때 좌변 함수는 아래로 볼록한 f 이 차 함수 이렇게 되겠고, 우변 함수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기울기가 삼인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직선인데 해가 일, 이란 말이야. 그 말은 뭐냐면 x값이 일, 이를 찾아놨으니까 그 말은 이 두 함수의 교점이 있는데 그 교점의 x좌표들이 각각 일과 이더라.
일과 이더라. 이런 의미가 되겠어요. 뭐가 좀 느리지? 음, 끊었다가 다시 한번 해볼까? 잠깐만요. 여기에 x값이 일이고 여기 x값이 이더라 이거예요. 이거 메모 잠깐 해놔봐. 음, 에러가 나네요. 됐다. 됐죠? 갑자기 쇽 뛰어넘었네. 일과 이더라. 이제 이 단원에서는 방정식이든 부등식이든 이렇게 그래프의 교점 또는 위치관계로 해석을 한번 해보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알겠지? 자, 그래서 이 내용만 잘 알아둔다 그러면 아래쪽에 박스의 내용이 똑같은 내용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 요거 한번 해석을 해볼 건데 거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실근을 찾을 거래요. 실근. 이건 실수근을 얘기하겠지, 그지? 그래서 어떻게 해석할 거냐? 방금 했던 대로 에프엑스는 영에서 좌변에 있는 x에 대한 식 에프엑스를 어떤 하나의 하나의 함수 요렇게 보자. 그 다음에 우변도 영이라고 했는데 y는 영이라는 함수로 보자. 특히 y는 영은 무슨 뜻이니? 여기 y는 영이라는 녀석은 x축의 방정식을 뜻하는 거였지, 그지? 아, 이거는 x축이야. 그렇다면 아까 잠깐 얘기했던 대로 그 양쪽 함수가 같다라고 두는 거는 교점을 찾는다. 이렇게 해석을 하겠지, 그지? 그래서 좌변 함수 에프엑스와 우변 함수 y는 영, x축의 교점. 근데 우리가 x축의 교점을 구하는 건 뭐예요? 는 영을 만족하는 방정식을 풀었을 때 근을 구하는 거였지, 그지? 그래서 실질적으로 만난다라는 거는 아, 실근을 찾는 거구나. 그래서 실근 찾기는 결국은 그래프로 해석했을 때 방금 적었던 교점 찾기가 되겠어요. 알겠지? 좌표 평면상에 그 내용입니다. 해서 아래쪽에 좀 굵게 써놓은 거 한번 읽어볼게요. 에프엑스는 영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에프엑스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의 개수와 같다. 방금 했던 얘기입니다. 괜찮지? 넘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일 번은 우변이 x축, y는 영이라고 간단하게 표현되었는데 두 번째는 이제 우변이 또 다른 함수, 쌤이 아까 언급했던 뭐 이 차 함수와 일 차 함수처럼 또 다른 함수가 되었을 때 똑같이 해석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표현할게요. 좌변 함수 에프엑스, 우변 함수 지엑스, 걔네 둘의 교점. 앞으로는 항상 이렇게 해석을 한다.
끝입니다. 괜찮죠? 네, 아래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래프를 그려서 해석을 하겠다라는 걸 얘기한 거고요. 우리 지지난 시간에 삼 차 함수, 사 차 함수 개형에 대해서 쭉 도함수의 부호를 보고 판단을 했는데 한번 그려보기도 했는데 이제 그걸 가지고 방금 했던 근 판별한다. 와, 근의 판별은요. 한 번만 더 할게. 근의 판별은 x축과의 교점을 확인을 해보겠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주면 좋겠어요. 따라서 삼 차 함수든 사 차 함수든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x축과 몇 군데에서 만나느냐에 따라 실근의 개수를 확인해 볼 수 있겠다 입니다. 자, 계속 얘기하는 거는 여기서는 이러, 이럴 때는 이렇게 보세요, 이럴 때는 이렇게 보세요 설명이 되어 있지만 최종적으로는 그래프만 잘 그리면 돼요. 알겠지? 요거 설명 같이 해볼게요. 어, 최고차항의 계수가 A, 양수인, 여기 지금 양수라고 가정되어 있죠? 양수인 삼 차 함수가 이제 극값을 갖는다고 합니다. 삼 차 함수가 형태가 다시 한번 보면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일 때 형태가 두 번 꼬부라져서 이렇게 그려지는 형태가 있고 x 세제곱처럼 이렇게 잠깐 섰다가 올라가는 녀석이 있고 아예 그냥 증가하는 녀석이 있어요. 요 세 가지 유형밖에 없거든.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일 때. 이때 극값을 갖는 경우는 두 번 꼬부라지는, 즉 극대극소를 갖는 요 경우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서 그러한 삼 차 함수가 그려져 있을 때 는 영을 만족한다? 아까 어떻게 해석하기로 했냐면 x축과의 교점으로 해석을 하기로 했어요. 그지? 그래서 x축의 위치를 어떻게 잡을 거냐 이제 문제인데 그림 한번 해석해 볼게요. 첫 번째는 아, x축이 이렇게 지나간다 그러면 여기서 보듯이 극대값, 극소값이 이렇게 존재하는데 극대값은 x축 위쪽으로, 극소값은 x축 아래쪽으로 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얘는 삼 차 함수는 연속함수를 그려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왼쪽부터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되잖아, 그치? 그래서 결국 극대값은 양수고 극소값은 음수인 상황, 둘이 부호가 다른 상황. 그래서 곱하면 항상 음수다 이렇게 되는데 결국 뭐겠니? 우리 그래프 그려가지고 극대값 찾고 극소값 찾았을 때 얘네들의 값을 보는 거죠, 그죠? 예를 들어 극대값이 삼이고 극소값이 마이너스 삼이면 x축은 y가 영이 될 때니까 거기 사이에 들어있다. 이렇게 위치 판단을 할 수 있겠지, 그지? 음, 그렇게 해보자는 내용이었어. 두 번째, 여기는 메모를 좀 할게요. 두 번 꼬부라지는 함수가 이제 삼 차 함수가 첫 번째 그림처럼 극소를 갖는 곳, 극소값이 영이 되는 곳, 즉 x축과 접하는 곳이겠지, 그지? 요렇게 접하거나 또는 극대가 접하는 곳이 있겠죠. 그래서 요럴 때는 접한다라는 개념이 있을 때 우리가 중근을 갖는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메모를 해놓읍시다. 여기는 쌤이 정리하기를 스치듯 접한다라고 했고요.
이때 중근을 우리 에프엑스를 인수분해를 했을 때 는 영을 만족하는 근이 중근을 갖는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죠. 다시 한번 메모해 볼게요. 만약에 어, 첫 번째 그림에서 중근을 갖는 x값 알파라고 하고요. 다른 근을 베타라고 한다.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식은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더라. 적어놓을게요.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를 a라고 했고요. 자, x는 알파에서 x축과 접하고 뭐 물론 극소값을 갖는다 이렇게 되는데, 이때 스치듯 접하면 x 빼기 알파의 제곱, 그 다음에 지우고 다시 베타 x 빼기 베타라는 일 차의 인수를 갖게 되더라. 괜찮지? 그래서 스치듯 접할 때는 중근을 갖는다. 인수분해를 했을 때 똑같은 식, 일 차식 두 개의 인수를 갖는다. 이렇게 식을 유추할 수 있겠다. 마찬가지로 오른쪽 그림 극대값을 갖는 것을 좀 일치시키를 위해, 일치시키기 위해서 여기를 이제 알파라고 하고 여기를 베타라고 해볼게요. 그럼 마찬가지로 식 하나 적어놓은 거 있지? x 빼기 알파의 완전 제곱 형태, 제곱 형태의 인수를 갖는다. 그 다음에 x 빼기 베타 근을 갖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괜찮죠? 음. 그래서 아래쪽에 보면 중근을 가지려면 극대값 또는 극소값 둘 중에 하나가 x축 위에 있어야 되니까 함수값이 영이겠지, 그지? 그래서 곱하면 영이다. 이렇게 이제 접근을 하자라는 건데 결국은 우리는 함수값 찾아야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이번에는요. 어, 자, 다시 요거 첫 번째 그림은 x축과 서로 다른 세 군데서 만나는 거고, 두 번째 그림은 하나가 중근이니까 두 군데서 만나는 거야, 그지? 그러면 나머지는 한 군데서 만나는 경우 이렇게 되겠습니다. 삼 차 함수가 안 만날 수 있을까, 종영아? x축과 만나지 않을 수가 있을까? 그럴 순 없지, 그지? 음, 그래서 최소한 한 군데는 만나야 돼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생겼더라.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그래프를 그려서 역시나 극대값, 극소값을 표현을 해보는 겁니다. 그죠? 그런데 그때 극대, 극소가 둘 다 x축 위쪽으로 존재하던가 x축 아래쪽으로 존재하면 아, 이 삼 차 함수는 x축과 한 군데서만 만나더라. 그치? 그래서 여기를 또 해볼게요. 여기를 알파 또는 여기를 알파라고 한다 그러면 에프엑스식은 우선은 최고차항 계수를 a라고 했을 때 x 빼기 알파라는 일 차식 인수를 갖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표현할게요. x제곱 더하기 px 더하기 q. 뭐 삼 차 함수라고 했으니까 나머지 인수분해된 형태가 이 차가 될 건데, 요 녀석이 는 영을 만족하는 해를 구해보면 그 녀석은 판별식이 음수로 나오면서 즉 허근을 갖게 되더라. 왜냐하면 x축과의 교점은 실근이다 그랬잖아, 그지? 그러면 지금처럼 알파에서 한 군데서만 만나니까 알파라는 실근 하나만 존재하는 거야. 그래서 나머지 근은 뭐다? 허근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지. 그럼 거꾸로는 우리가 이제 삼 차 함수를 해석을 할 때 어떻게 할 거냐면 어, 도함수를 구해서 증가 감소를 결정하고요. 그 다음에 는 영을 만족하는 곳을 기준으로 증가 감소 이렇게 쭉쭉쭉 그릴 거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 삼 차 함수식이 인수분해가 된다 그러면 는 영을 만족한 해들을 쭉 찾게 되는데, 그때 뭐 일 차식 인수 하나 끄집어내고 나머지 식의 판별식을 보고 아, 얘가 x축과 몇 군데서 만난다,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겁니다. 괜찮죠? 그래서 아래쪽 내용은 뭐 비슷한 내용이니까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짠, 뭐 여기까지 설명이었고, 다음 장에 두 번째로 가봅시다. 삼 차 함수 형태가 첫 번째 우리 다뤘던 거는 뭐였어요? x축과 아, 아니 x축과는 여러 가지 세 개, 두 개, 한 개를 다뤘었고, 두 번 꼬부라지는 거, 즉 극대 극소를 둘 다 가질 때를 지금 해석을 했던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쌤이 그려놨던 삼중근 갖는, 즉 x 세제곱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져 있을 때 x축과는 어떻게 만날 거냐. 자, 삼중근 표에다가 하나만 기록을 해봅시다. 삼중근에서 여기를 x값을 알파라고 한다 그러면 여기는요, 마치 이 삼 차 함수 에프엑스를 x축이 뚫고 지나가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뚫고 지나가는 접선이야 라고 해서 뚫접을 갖는 경우고요. 그래서 함수식을 한번 적어보면 에프엑스는 최고차의 계수를 a라고 했을 때 x 빼기 알파의 세제곱 형태, 즉 일 차에 똑같은 식 세 개를 곱해놓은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삼중근 위에 있죠? 삼중근을 갖는다가 되겠어요. 따라서 뚫고 지나가는 접선이 보일 때는 이제 거꾸로 그때 삼중근을 가지니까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 있어 라고 거꾸로 식을 세워줄 수도 있겠다. 알겠지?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런 형태의 그래프는 증가함수라고 했었지, 그지? 음, 계속 증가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x축과 한 군데서밖에 만날 수 없겠네요. 자, 그래서 요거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다른 극값을 가지지 않는 경우는 어, 지금 여기가 그래프가 좀 비슷하긴 한데 요거는 이제 삼중근을 갖는 경우고, 얘는 뭘 그려놓은 걸까요? 삼중근을 갖는 위치에서 평행이동이 된 녀석이겠지, 그지? 음, 그래서 는 영을 만족하는 근은 이제 지금 파란색을 칠한 곳이 아니라 여기를 칠한 곳이에요. 알겠지? 그러면 빨간색, 여기도 빨간색 이렇게 칠했을 때 알파, 알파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 녀석도 x 빼기 알파라는 인수 하나랑 그 나머지 식이 이 차식이 될 건데, 그게 는 영을 만족하는 녀석이 뭐다? 허근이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극값이 없는 경우는 이렇더라. 자, 그래서 아래쪽 예시 한번 볼게요. 이거는 좀 해설만 하고요. 뒤에 오늘 예제 문제 쭉 풀어볼게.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세요 입니다. 그래서 뭐 간단하게는 는 영이 되어 있으니까 아까 시작했던 대로 좌변을 하나의 함수, 그럼 지금은 삼 차 함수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우변도 하나의 함수, y는 영, 이거는 x축이 되겠다. 그럼 해석을 조금 바꾸면 삼 차 함수가 x축과 만나는 곳이 몇 군데냐 이렇게 되겠지, 그지? 음, 실근의 개수를 구하는 게. 그래서 에프엑스를요, 도함수를 구하면 삼 엑스, 엑스 마이너스 이, 그러면 이 차 함수를 그려줄 수 있겠죠. 이거 한번 해볼까? 뭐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까. 자, 도함수를 그립니다. 아래로 볼록해요. f prime x 는 영을 만족하는 게 영과 이더라. 이거 많이 하던 거지, 그지? 여기다가 부호를 반영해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원래 함수 쭉 그리는 거예요. 이게 지난 시간까지 했던 거고. 는 영을 만족하는 곳을 기준으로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되더라. F 다 그렸어요. 그래서 x축 우변에 y는 영이라는 x축의 위치를 잡기 위해서 여기서 극대값, 극소값을 구해 보는 겁니다. x의 범위가 따로 없으니까요. 그래서 에프엑스 좌변을 에프엑스라고 했으니까 거기다 영 넣으면 얘가 함수값이 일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를 넣으면 팔 빼기 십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 이렇게 되더라. 그럼 y값이 일은 양수고 마이너스 삼은 음수면 x축은 거기 사이 어딘가에 이렇게 존재해야겠죠. 위치를 잡았어요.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괜찮니? 그래서 아, 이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이렇게 세 군데서 만나는구나를 알 수 있어. 그렇다면 주어진 방정식의 실근도 서로 다른 세 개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지. 괜찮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부등식인데, 부등식은 마찬가지입니다. 부등식에서 메모 하나만 해놓을게요. 첫 번째 개념은 요거 전제 조건을 잘 보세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도 빠짐없이 어떤 걸 만족해야 되냐면 에프엑스가 영 이상이다 또는 반대로 에프엑스가 영 이하다라는 걸 증명하고 싶어요. 그래프로 한번 따져볼게요. 우리 지금 삼차함수, 삼차함수, 사차함수를 한번 볼 텐데, 만약에 삼 차 함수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f를 이렇게 그려놨어. 그러면 모든 x에 대해서 여기 나와 있는 영 이상을 만족할 수 있을까? 윤서야? 모든 x에 대해서. 어떤 x를 잡더라도 영 이상이라는 말은 x축보다 위쪽이나 x축과 같은 곳으로 그릴 수 있니? 즉 x축 아래로 안 내려가게 할 수 있니?
아까 봤듯이 불가능하죠, 그죠? x축을 어딜 그리더라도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부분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는 에프엑스 삼 차 함수 이렇게 생긴 녀석은 절대 만족할 수 없어요. 이때는 해가 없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모든 x에 대해서 만족하는 게 아니니까. 그런데 사 차 함수 한번 볼게요. 만약에 사 차 함수를 뭐 일반적으로 이렇게 표현했다라고 한다 그러면 이걸 지엑스로 바꾸자. 지엑스. 이렇게 한다 그러면 모든 x에 대해서 지엑스가 영 이상을 만족하게끔 하려면 어 이때는 여지가 있지. 어떻게? 아예 이 아래쪽에 x축을 그려놓으면 모든 함수값들에 대해서 영보다 크다라는 게 만족이 돼요. 그치? 또는 등호도 있으니까 등호도 성립한다 그러면 여기가 제일 밑에 있는 녀석이 x축과 같아질 여지도 있겠다. 같아져도 성립하니까, 그지? 하지만 조금 더 올라가서 조금이라도 x축보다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부분이 있으면 이건 안 되겠지, 그지? 요거는 안 되는 상황. 이렇게 판단을 해보는 겁니다. 결국은 메인이 뭐겠어요? 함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느냐겠지, 그지? 그래서 마찬가지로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해결을 할 건데 이거 한번 읽어볼게요. 동그라미 일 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영 이상이 성립되는 걸 보려면 조금 전에 사 차 함수 그려놨듯이 제일 밑으로 내려와 있는 녀석을 기준으로 x축의 함수값, 즉 y는 영이랑 비교를 해보는 겁니다. 괜찮죠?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란 얘기야. 두 번째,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어요. 모든 x에 대해서 어떤 주어진 함수가 영 이하다. 그럼 뭘 봐야겠니? 제일 위에 있는 함수값을 봐야겠지. 괜찮나요? 네, 그래서 그것이 x축, 즉 y는 영이랑 비교해서 그 에프엑스 최대값이, 최대값이 x축보다 아래쪽에 있거나 같더라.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괜찮죠? 자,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아래쪽 예시 한번 보자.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주어진 부등식, 여기서도 모든 실수에 체크를 할게요. 요 키워드들을 잘 구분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주어진 부등식이 성립하도록 하세요 라고 했어요. 자, 여기서는 지금 풀이 자체는 뭐라 그럴까, 좌변에 있는 모든 식들을 에프엑스라고 놓고 시작을 하고 있어요. 요거 끝나고, 설명 끝나고 나서 하나만 더 해볼게. 좌변을 모두 에프엑스라고 둔다 그러면 해석 자체가, 여기를 지금 에프엑스라고 뒀으니까 해석 자체가 모든 x에 대해서 사 차 함수 에프엑스가 x축보다 위에 있거나 같다. 그걸 만족하도록 a를 정하세요. 이런 얘기가 되겠거든. 그러면 생각해봐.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얘를 일반적으로 그리면 이런 식으로 생겼겠죠.
그래서 이게 x축보다 위에 있거나 같다라면 제일 밑에 있는 최소값이랑 x축이 같던가 아니면 그거보다도 x축이 더 아래에 있던가 이걸 만족하라는 얘기잖아. 따라서 여기서 뭘 찾아야 돼? 에프엑스의 최소값을 찾아야 돼. 맞지? 그래서 풀이는 최소값을 찾으러 가고 있는 중이에요. 한번 볼까요? 에프엑스 좌변을 모두 놨을 때 도함수를 구하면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가 되고 사로 묶어서 인수분해를 하면 이렇게 되더라. 그러면 이건 연습 삼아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도함수 한번 그려보면 위에다가 그릴게요. 사 차 함수의 도함수는 삼 차 함수고 방금 인수분해 봤듯이 x 빼기 일이라는 인수 덕분에 일이라는 해를 갖지만 뒤에 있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은 허근을 갖게 되지, 그지? 그래서 대략 이런 식으로 도함수를 그려놓으면 되겠습니다. 우리 삼 차 함수 도함수 얘기를 할 때 이렇게 그려도 되고 사실 이렇게 그려도 돼요. 중요한 건 도함수는 부호기 때문에 따라서 는 영을 만족하는 일을 기준으로 이 녀석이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는 구간이야. 그렇다면 는 영을 만족하는 곳을 기준으로 이 녀석이 어떻게 돼요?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형태의 사차함수가 됩니다. 어, 요런 상황이야. 그러면 눈에 보이듯이 가장 밑에 있는 요 녀석이 극소값이면서 이 실수 전체에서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되겠죠. 그쵸? 그러면 최소값을 찾아본다. 여기 보면은 쭉 가보면 어, 일을 넣었을 때니까 함수값에 일을 넣으면 a 빼기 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아까 표현했던 대로 요게 x축이랑 같거나 요렇게 x축이랑 같거나 x축이 그 녀석보다 더 아래쪽에 있어야 돼요. 이 말은 뭐냐면 a 빼기 삼이라는 최소값, 함수값이 x축이랑 같거나 그 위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니까 x축의 함수값은 영. 그래서 a 빼기 삼이 영 이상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그래서 모조리 최소값이 x축 위쪽에 있으면 나머지 값들은 모조리 위에 있을 거니까 해석이 되겠다. 괜찮죠? 여기서 하나만 더 해볼게. 어, 쌤이 추천하는 건 뒤에서 이제 풀 때도 얘기를 할 건데 추천하는 거는 결국은 우리가 a의 범위를 구해야 되는 거거든, 그치? 여기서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하는 게 목표니까. 그렇다면 이 목표로 하는 문자를 고립을 시켜서 고립시킨다. 혼자서 돌아다니게 만드는 게 오히려 나중에 해석할 때가 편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여기 오른쪽 밑에다가 한번 다시 적어볼게요. a만 남기고 어차피 이항하는 거는 큰 차이 없으니까 나머지 식들을 우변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x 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괜찮니? 그럼 뭐가 달라지냐면, 물론 모양도 조금 달라지지만 우리 위에서 풀이는 에프엑스에 a를 껴서 하니까 나중에 함수값을 구했을 때 a를 낀 값들이 나오지. 그러니까 정확한 값이 나오는 게 아니라 어, 우리가 구해야 되는 미정 계수 a 가지고 뭔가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지금처럼 한다 그러면 우변에 있는 녀석, 이 녀석을 지엑스라고 해볼게요. 이 녀석을 지엑스라고 한다 그러면 지엑스는 명확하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 맞지? 그 얘기를 잠깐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봐봐. 아, G. G prime X. 여기서부터는 이제 거의 흐름이 비슷한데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를 묶어내면 x 세제곱 빼기 일이니까 x 마이너스 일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마찬가지로 이 녀석도 x축과 한 군데서 만나는 도함수인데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놓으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거를 도함수 g prime. 그렇다면 부호는 플러스 마이너스 계속 마이너스. 그래서 는 영을 만족시키는 요 값이 일이고요. 해서 는 영을 기준으로 쭉 gx 원래 함수를 따져보면 증가하다가 감소 계속 감소, 이게 지엑스야. 괜찮지? 그래서 함수 값을 찾아보면 여기가 지일을 찾는 건데 지엑스에다가 일을 넣으면, 즉 우변에다가 일을 넣으면 삼이 되겠죠, 그죠? 아까랑 조금 달라진 거는 에프엑스의 개형을 잡았을 때 최소값을 구해봤는데 a를 포함한 식이 나왔단 말이야. 그렇지만 지금 지엑스는 명확하게 함수값 일은 일을 넣은 함수값은 삼이다. 이렇게 고정된 값이 나왔어요. 여기다가 뭘 올려놓으면 돼? 좌변에 있는 a를 올려놓을 거야. 그러면 좌변에 있는 a라는 거는 아까처럼 y는 a라는 함수로 본다 그러면 이 녀석은 상수 함수지, 그지? 그래서 뭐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이 부등호는. 아, 좌변에 있는 상수함수 y는 a가 우변에 있는 지엑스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위치상으로는 위에 있다는 얘기가 되겠다, 그지? 그래서 여기다가 지엑스보다 위에 있는 y는 a를 그려놓으면 뭐 이런 식이겠죠. 얘가 만약에 y는 a라 그러면 지금은 모든 gx, 모든 x에서 지엑스보다 올, 다 위에 있는 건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얘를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a를 고립시켰던 이유야. 얘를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 그지? 그러면 올라간다라는 건 x가 자, 어, a가 자꾸 커진다라는 얘기고 언제까지? 삼까지는 가야 같아지는 거지, 그지? 그러면 요거 허용되고요. 요거보다 더 큰 거, 즉 a가 삼보다 큰 거도 허용되는 거네. 따라서 아, 고립시켜 놓으니까 얘 혼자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프랑 비교를 할 수 있구나. 따라서 a라는 거는 삼 이상이다. 이렇게 눈에 좀 쉽게 보입니다. 알겠지? 식으로만 따질 게 아니라.
그래서 뒤에서도 한번 할 거지만 어떤 미정계수에 대해서 범위를 찾아보세요 라고 한다 그러면 그 녀석을 가급적이면 고립시켜서 혼자 돌아다니도록 만들어 볼 거야. 알겠죠? 자, 지금까지는 일 번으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지금까지는 모든 x에 대해서, 즉 전체 그래프가 어떤 것보다 위에 있다, 아래에 있다 이거를 따졌는데 이제 범위가 나오는, 자, 특정 범위가 나올 때 주어진 구간은 이제 특정 범위가 주어져 있다라고 할게요. 범위가 있을 때. 그럼 차이는 뭐냐면 위에서는 모든 그래프들이 위에 있다 아래에 있다를 따졌어야 되는데 이제는 다 따질 필요 없이 주어진 범위에 있는 녀석, 그 마디만 위에 있다 아래에 있다를 따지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순서는 그래프를 그려놓고 범위를 반영한 다음에 그 안에서만 우리 위에서 했던 작업을 똑같이 하는 거예요. 결국 뭐야? 그래프를 그려야 된다는 얘기지, 그지? 이번엔 그래프 그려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넘어가서 우리 예제 한번 봅시다. 오 분만 쉬었다 갈까? 너무 이른 시간인가?